자, 저번에는 55mm 구홍 프로에 대해서 unboxing을 했는데요. 오늘은 54mm, 자, 54mm 구홍 프로에 대해서 unboxing을 해보겠습니다. 자, 55mm하고 기존에 했던 55mm하고 똑같습니다. 근데 박스 사이즈가 좀 다르다. 왜 54mm가 더 큰 느낌이지? 아닌가? 똑같구나. 자, 박스 크기는 똑같습니다. 54mm하고 54mm 1mm 차이인데 1mm 차이 나나? 네, 모르겠습니다. 1mm 차이 안 나는 것 같고 박스 크기는 겉보기로는 똑같은 것 같습니다. 하긴 이 큐브 사이즈 때문에 박스를 새로 만든다는 거는 말도 안 되는 일인 것 같고 똑같은 걸 재활용하겠죠. 근데 색깔은 좀 달라요. 박스 색깔이 55mm는 빨간색, 54mm는 노란색. 제일 큰 56mm는 무슨 색깔일지 조금 궁금하긴 합니다. 제가 56mm를 안 샀기 때문에 언젠가 리뷰 unboxing 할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자, 박스를 봤으면 까봐야죠. 까보는 게 진리죠. 박스. 자, 비닐을 치우고 이것도 boxing은 자석으로 되어 있겠죠. Unboxing은. 자, 구홍 프로의 박스 개봉의 멋진 점이, 자, 이렇게 자석으로 딱 열린다는 겁니다. 자, CFOP 해법이 들어있어요. Cross F2L, OLL, PLL. 꽤나 고급 해법이, 고급 큐브라서 그런지 꽤나 고급 해법이 들어있습니다. 근데 뭐 중국어로 돼 있어서 영어로 된 건 없냐? 오, 이거 F2L이 다 들어있는 거야? 알고리즘이? 야, 이거 뭐 중국어로 다 들어있는 것 같네. 와, 이거 알고리즘 기호부터 해가지고 다 들어있습니다. 알고리즘 기호부터 CFOP 해법이 다 들어있네. 와, 이거만 익혀도 고수가 될 수 있겠는데요. 자, 이렇게 있고, 이거는 뭐 조절 방법, 구홍 프로의 다이얼 조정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근데 뭔 말인지 중국말을 써서 중국말만 있나? 영어로도 있구나. 자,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치우고. 자, 사이즈가 약간 다른 54mm인데요. 자, 어떤 느낌이 있을지, 약간 미묘한 사이즈가 다른 사이즈라서 약간 미묘하게 다른 느낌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게 틀릴지, 어떤 게 다른 느낌일지 한번 자, 만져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약간 기름이 공장 윤활이 되어 있는 느낌입니다. 윤활이 좀 묻어 있어요. 기름이 좀 묻어 있는 느낌인데, 자, 그리고 로고는 역시 빨간색으로 프린트 되어 있습니다. 각인이 아니고 프린트입니다. 54mm가 훨씬 부드러운 느낌인데요. 똑같은 큐브일 텐데 54mm가 훨씬 부드러운 느낌입니다. 크기를 한번 볼까요? 자, 기존에 55mm 크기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55mm와 54mm 미세하게 차이가 있죠? 미세하게. 겉으로 보기엔 차이가 없을지 모르지만 미세하게 차이가 있습니다. 작은 게 좀 더 가지고 다니기는 one hand라든가, one hand는 제가 뭐 아직 못하지만 one hand라든가, 응? 어떻게 했지? <laughs> 됐다. 자, 이렇게, 자, 조금 작은 느낌이 드는데, 55mm가, 54mm가 더 느낌이 깔끔한 느낌이. 이거 반복하면 좀 빨라지나요? 좀 느린데, 좀 언제 빨라질지 모르겠어요. 자, 느낌은 자, 90 프로 동일한 느낌인데 54mm가 느낌이 더 좋은 것 같아요. 55mm는 약간 좀 크고 잼민이들한테는 <laughs> 어린애들한테는 54mm가 좋을지 모르겠습니다. 사이즈가 작으니까 이거 손가락으로 돌 때 힘도 좀 덜 들어가겠죠. 크기가 이제 작으니까 관성 모멘트가 작을 테니까요. 자, 돌아가는 느낌 아주 부드럽고 좋습니다. 이렇게 딱 회복 가만히 있으면 탁 붙던데 그런 건 안 되네. 90 프로도 자석이 76개나 들어있는 걸로 아는데 스펙이 어디 없냐? 뭐 자석 몇 개 들어있다는 그런 내용은 없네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약간 있는데 윤활유가 묻어있는데 좀 표면에 묻어있는 윤활유는 좀 닦고 사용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54mm 구홍프로m 언박싱 진행해봤습니다. 여기서 마칠게요. 끝.